무지개 상자 뽑기 대결! 확률은 사 점 오 퍼센트. 서로 한 개씩 뽑아서 전설 나온 사람에게 로벅스를 몰아주는 거다.
하, 내가 이길 테니까 긴장하라고.
대결 시작! 나부터 한다. 자, 내가 이 무지개 상자에서 전설을 뽑아주겠어. 자, 나의 운을 맡긴다. 간다. 자, 제발 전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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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설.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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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어?
아이스크림, 사과, 핫도그, 타코, 수박. 간다. 냠냠냠냠 파워. 자, 블루의 냠냠냠냠 파워. 자, 간다. 무지개 상자야, 제발 전설 주렴. 지야, 간다. 오오오오오오, 뭐야, 뭐야, 진짜 나왔어, 진짜 나왔어. 우와, 내가 전설을 뽑았다. 나이스.
아, 안 돼. 내가 블루한테 질 수 없어. 안 되겠어. 그렇다면은 난 변신이다. 이야, 변신 완료. 나는야 나파이더맨 간다. 어, 에이, 예, 좋았어. 자, 자, 여기에 딱 매달려가지고 상자를 까면 전설이 나올 거야. 자, 간다. 무지개 상자야, 제발 나한테도 전설 줘. 얘야, 블루만 안 이겼어. 어, Come on. 나 플럼보도 변신.
헤, 헤, 헤. 악마 모습으로 변신하는데 성공했다.
자, 변신을 완료했으니 무지개 상자를 까면 분명 전설이 나올 거야. 자, 무지개 상자야, 나한테도 전설 주렴.
블루 선배만 이길 수 없어.
자, 블루 선배 말고 나도 이기게 해줘. 자, 간다.
안 돼.
이제 내가 마지막 차례인가. 난 각성을 준비했다. 난 각성을 한 상태로 뽑겠다. 자, 너네 다 못 뽑았으니까 내가 마지막이니 이제 전설 뽑을 때가 되었어. 얘들아, 나랑 블루가 로벅스 잘 얻어간다. 자, 간다. 마지막 상자. 자, 전설 나온 거야. 자, 아, 안 돼.
자, 얘들아, 이제 내가 이겼으니까 빨리 로벅스 줘.
바로 도망가. 나파이더맨.
응, 로벅스 안 줘. 야, 근육 슈퍼 스피드. 야, 너네 어디가?